남친구에서 듀오하자.
아, 남친을 구하자고? 여러분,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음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<laughs> 기다려봐, 한번 해보자. 내가 호박령이 고맙습니다. 그래서 전체로 남친 괌 캐필 아니다 아니다 점수를 한 삼천, 삼천 점 이상 부캐, 아 본캐 필수, 아니다 사천 점이라고 하자. 사천 점 이상 본캐 필 남친 구함. <laughs> 게이드. 대답하기 몇 왜? 어? 아, 이거 문제 있는데. 남친구예요. 사천 점 이상 본캐 필수이신 분만. 본캐 있으신 분 없나? 남친구예요. 남친구함. 잘해주는 걸 이렇게 어필하면서, 힐딱인 걸 어필하면서 남친을 구해야 돼. 아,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?
파라게.
딜러를 해야 되는데 잘하는 걸 어필하려면.
오케이, 파라 컷.
아, 남친구함. 왜 아무도 대답을 없지 얘네? 아, 적팀원을 진짜 못하네요. 그쵸? 여러분, 제 말 안 들리시나요? 이 새끼들 내 말 일부러 씹네. 개새끼들. 아, 한 명만 일해주라고? 아니, 그럼 패작이요. 오이. 여러분, 제 말 안 들리시나요?
들려요.
근데 왜 제가 남친구 하나는 말 대답이 아무도 없으셈?
대답하면 안 될 것 같아서.
조로 안녕? 아, 대답하면 안 된다고요? 아, 침 나왔어. 어, 왜죠? 아니, 왜지? 존나 어이가 없네? 대답하면 안 될 것 같아. 아, 열받는데? 날 너무 무시하는데, 이 사람들? 아니, 장난치나. 여러분.
나이스.
여러분. 여러분? 지금 제가 절 지금 무시한다 이거죠? 하하. 저 웃으실 때가 아닙니다. 지금 여러분, 이런 식으로 대답을 안 하시면 저 다른 챔프 할 거예요. 빨리 말해보세요. 빨리 말하시라고요. 남친구예요. 남친구예요.
이걸 조용히 처리할 방법은 아마 없.
남친구함.
어떻게 할래?
게임을 지는 것보다 나랑 사귀는 게 더 싫다는 건가? 문제 있다니까 이거.
저 아나님 많이 지질거린데요.
네, 오빠. 알았어요. 내가 아니면 어떠면 어때?
이 층에 정크랫이요.
아나가 아니면 어떠냐고. 아니, 누가 이렇게 지지직거리는 거야?
아나, 아나.
저
아나님 끄셔야 될 것 같은데.
아나가 누구야?
궁원이요.
오케이, 껐다.
아씨, 시끄러.
안 끄셨네.
아나님 너무 지지직거려요.
누가 지지직거리는 거라고요?
아나.
아나, 아나.
저랑 사귀실 분? 아, 나라고요? 아니, 이런? 아씨, 나가 누구시죠?
정크랫 컷.
음.
왼쪽 파라, 왼쪽 위 파라.
<laughs> 아, 조금 늦었어. 아씨. 조금 늦었다. 아, 젠장할. 아, 팔아 있어요?
알아요.
아, 예?
<laughs>
알았다고요? <laughs> 참나. 아, 정말 열받네.
<laughs>
왜 이렇게 띠까우시죠? 아, 정말. 아까 내가 사귀자고 할 때는 아무도 말 안 걸더니, 어? 아, 남친구예요. 아, 아, 혹시 제가 처음에 걸었던 그, 어, 부캐, 아, 본캐 사천 점 이상만 이것 때문에 아무 대답을 안 하시는 건가? 아, 그러면, 뭐, 그냥 남자면 되니까, 남친 해주실 분? 말이 없어, 얘네. 님들아. 님들아. 이 판 이겨보죠?
아님?
화이팅! 아니, 개새끼들! 다른 말에는 다 얘기하는데 내가 사귀자는 말에만 대답을 하네!
상대 멘탈 터졌다.
존나 철벽남이요.
거점, 거점.
뭐야, 한조 어디 있어?
제가 죽였음.
잘했음.
개밥이니까. 그럼 이렇게 된 김에 저랑 사귀실 분? 아, 존나 정적이라니까? 저기요, 님들아.
아무도 말이, 아무도 말이 없어. <laughs>
그럼 님이랑 대답하라든가요.
위도, 아, 윈스턴 막아, 윈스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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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스턴.
아니.
윈스 있어요?
윈스턴 막아, 윈스턴.
네.
아, 존나 철벽남들. 개극혐. 뭘 내가 쿰쩍쿰쩍이야. 님들아. 제 목소리 돼지 같아요?
<laughs>
돼지 같아요? 제 목소리?
아니요.
아니요.
그쵸? 몇 킬로 같아 보여요, 제 목소리?
네. 한 칠십?
아, 그럼 키는?
<laughs> 죄송해요. 어디야, 어디야, 초경 어디야? 오, 뒤,
아니, 그럼 키는요?
백오십오.
키요?
키가 백오십오에 무슨 칠십 킬로라고요?
뜬소원사님 열여덟 개 선물 감사합니다.
<laughs>
돼지는 아니고 아줌마.
미, 뭘 아줌마야. 아니, 잠깐만.
어, 옵티머스 프라임.
아니. 아니.
나이스. 수고하셨습니다.
님들 리포트 하실 거예요. 아, 리포트 할 거예요. 잘 가세요. 어디, 꽃다운 나이의 여자한테 몸무게가 뭐? 아니.